그날 오후, 이양기로 예쁘게 모를 심어놓은 것이 며칠 전인데 어찌된 영문인지 논 여기저기가 듬성듬성 이가 빠진 모양새다.
더 선명하게 나오면 말해줄게. 이게 오리가 와서 저기 걸어댕겼나 봐. 걸어댕겼을까?
그렇지 않아도 할 일이 산더미인 경심씨. 올해는 이양기 덕 좀 보려나 했더니 결국 모 심는 일에까지 나섰다.
근데 이것도 어디론가 떠갖고 뿌리 내려갖고 살아.
군데군데 빈 곳을 찾아다니며 심어야 하니 오히려 힘이 갑절로 드는 것 같아 다리가 천근만근.
뭐도. 내가 이제 허언해갖고 보기 싫게.
빈 곳을 그냥 못 넘기는 경복씨나 논을 헤집어 놓은 오리나 밉기는 마찬가지다.
내가 편하게 살라겠더니 편하게 편할 줄 알았더만 오리가 와서 내 일을 만들어 놨다고. 다 갈아보니까 새로 심어야지 오리가 갈아본다나.
한다고 하는데 어찌 손에 든 모가 줄지를 않는다. 이때 경심씨 슬쩍 모를 밟아 묻어버리는데 눈치채기도 전에 재빨리 묻는 폼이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다.
<laughs> 이놈을 이렇게 해갖고 묻어버려요. 그럼 우리 신랑 보고 다 심었다고 그래요. 나는 일하기 싫으니까. 근데 우리 신랑 아까워갖고 이렇게 묻어보면 우리 신랑이 몰라요. 다 심은 줄 알아요.
유유히 논을 빠져나가는 경심씨. 오늘도 완전 범죄를 꿈꾸는데
저가 좀 많이 비었는데죠.
이거
날카로운 경복씨 눈에 딱 걸렸다. 별다른 소리 없이 들어가 모를 심는 남편을 보니 머쓱해진 경심씨.
잘 됐네 여보.
미안했던지 괜히 칭찬을 던져본다.
거기만 심으면 되겠네 여보.
논일도 다 끝난 늦은 오후, 부부가 찾은 곳은 근처 갯벌. 하루 일이 고됐을 텐데도 경복 씨는 낙지잡이에 신이 났다. 취미라지만 어려서부터 잡아온 터라 구멍만 봐도 낙지 움직임을 훤히 꿰뚫는다는 경복 씨. 남편 고집에 못 이겨 따라온 경심 씨는 볕 좋은 뚝방에 자리를 잡았다. 삽까지 동원해 낙지잡이에 나선 경복 씨, 성과가 있는 모양. 낙지를 잡자마자 냉큼 아내에게 자랑을 하더니 손수 가져다주러 가파른 뚝방을 올라가는 경복 씨. 이럴 때 보면 무뚝뚝한 모습은 어디로 가고 팔불출 남편이 따로 없다.
그런 의미에서 내가 노래 한 자리 불러줄까? 해 떠난 부두에서 울고 있지 않을 것을 바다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. 이 바다에만큼 눈물을 흘렸을까? <laughs> 나가고 싶어서. 처음에는 어렸을 처음에 와갖고는 이러고 쳐다보고. 근데 거의 여기 섬에 온 여자들이 다 그래서 저희도 저기 앉아서 맨날 울고 노래를 불렀대요. <laughs> 밤에 막 낮에도 부르고. 아니 그게 이제 그 그리움에 보고 싶은 사람도 만나고 싶은 사람도 있잖아요. 근데 여기 오니까 갇혀버리니까 못 만나잖아요. 이렇게 가고 싶어도 못 가면 맨 바다만 쳐다보면 공, 가슴이 확 트이잖아요. 그러면 와서 이렇게 노래도 부르고 혼자 막 얘기도 하고. 내가 왜 이럴까, 가지 못할 이 마음을. 아이고 모르겠네. 가사를 모르겠네. <laughs> 다 잊어버렸네. <laughs>
속정 깊은 남편 덕에 하루하루가 행복한 경심 씨지만 저 바다 너머 그리움은 어쩔 수가 없는 모양이다. 시어머니 식사를 챙기기 위해 서둘러 집에 온 경심 씨.
노인네들 가고 안 계시네. 어디 가셨을까?
시어머니가 보이질 않는다.
연락 엄마 어디 가고 안 계시네. 찾아갖고 와서 밥 잡숴야 되겠네. 점심 잡수라고 모시고 가야 되는데. 몇 밭에 오셨을까?
마음이 급해진 경심 씨.
아지! 우리 엄마 올라갔대야? 아지! 엄마 올라갔대야, 우리 엄마? 저놈 너희들이 기가
가만히 있을 수 없어 갈만한 곳을 찾아 나서는데
승모! 우리 엄마 올라갔대야? 응. 좀 보지. 올라가셔버렸네. 밥 먹어야 할 텐데. 뭐예요? 우리 엄마 이거 안 왔어? 엄마가 없었고 우리 엄마 이거 안 왔어?
종종 걸음으로 동네 한 바퀴를 돌았을 무렵
어머, 뭐한테 그 조그만 걸 매요. 밥 자시 얼른 오시오. 더울게. 아침 저녁으로 하라 할게 그래. 얼른 오시오. 얼른 그만해 얼른. 더운데 뭐한테 이렇게 매요.
무사하신 모습에 괜스레 투정을 부려보는 경심 씨.
빼짝빼짝 나고 있는데 긁어 파버려. 아이고, 좀 더 있다 파도 된디.
종종 벌어지는 일이지만 시어머니는 치매를 앓고 있는 상황.
꼴찌도 안 한가 보다. 걸음걸이가 나보다 빨라요 우리 엄마.
매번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는 경심 씨다.
안 펴지가 않고. 딸도 난 익었네.
잘 씻지 않으려는 시어머니를 달래 목욕을 시키는 것도 경심 씨의 일과 중 하나.
깨나요? 깨나요?
그러네? 닦아도 더러 닦아도. 아빠다.
뒷수습 역시 경심 씨의 몫이다.
예쁘게 붙여드린가. 좀 닦고 그러고 들어오면 뭔가 좋아요. 그런 걸 안 하니까 좀. 근데 이제는 처음에는 막 저기 했는데 이제는 닦고 나도 청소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. 처음에는 막 이거 갖고 막 고통하고 싸움하고 어른하고 싸움하고 어른 보고 안 친다고 뭐라 했는데 이제는 아이고 내가 조금 치면 되지.
그렇게 서로 이해하고 익숙해지며 살아오는 동안 어느새 아들 경복 씨보다 경심 씨를 더 의지하고 아낀다는 시어머니. 쉽지 않았을 그 긴 세월이 고부 사이를 더욱 단단하게 해준 셈이다. 며칠 뒤 한참 일이 바쁠 시간 웬일인지 집을 지키고 있는 부부.
아이고 우리 막내 오네.
아따, 그 박을 돌리네.
광주에서 대학을 다니는 막내 아들이 집에 들린 것.
거기다 아까 내 막내인가 오메 반갑네. 안녕.
안녕하세요. 안 찍으셔도 되는데?
안 힘들었어? 응?
<laughs> 어?
안 힘들었어?
안 찍어. 어.
야와졌네?
아니, 살쪘어, 지금.
왜?
어?
안 조금 하나 더. 통통이야 이쁘지? 응, 엄마 죽었어.
아무리 봐도 야인 것만 같은 아들 모습이 잘 챙겨주지 못한 자신의 탓 같아 경심 씨 속이 상한다.
뭐 이렇게 많이 사오냐? 아빠가 안 해줬어.
안녕하세요.
저기 좀 먹을까?
그래서 성일 씨 왔어요. 저 왔어요. 성일이 왔어요.
누구냐?
성일이요.
생일이냐?
예.
어쩌려 생일이가 안 되냐?
<laughs> 혹시
무뚝뚝한 경복 씨지만 오랜만에 보는 막내 아들이 무척이나 반가운 눈치.
네 시 그때 잘 썼네.
이것저것 물어보느라 바쁜데.
얼마 이거 먹어.
아 시험?
시험 잘 봤고? 응.
시험지는 잘 봤어.
시험이 점수를 잘 맞아야 말이지.
살 빠져 살 쪘다며.
그나저나 경심 씨, 그동안 막내 아들에게 못해준 음식 오늘 다 해줄 요량이다.
배달 가도 큰일
나 다 알아. 아니야 묵은 나이라 자꾸 우리 막내 금땡이 같은 내 막내. 보기도 안 나. 아까 내 막내 내가 그래서 강주에다 놔두고 살아요. 어. 아까워서 안 봐요. 달아질까 봐.
뭘 더 해먹일까 경심 씨 마음이 급한데.
그 일한네 아빠랑 울산 고모랑 와갖고 저기 마늘 캐주고 갔어.
다 먹었냐고? 얼른 먹, 먹고 좀 논두를 좀 만, 하나 씻고 오게.
근데 그놈을 엄마가 다 먹.
부직포.
음.
기다렸다는 듯 경복 씨 호출이다.
내일까지. 응, 성일아 어디 가냐? 얼른 먹어 얼른 와.
아빠 가자는데?
아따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. 가지 마. 가지, 어디 가라고.
아니, 저 부직포 좀 씻고 오게.
서울 데리고 가서라.
응.
환자가 서고 시오. 거기다 아까 막내를 일 시켜먹으면 쓰겄어.
아니, 그 부직포.
인자 왔는데. 가야 돼.
아니, 논둑 부직포 좀 씻어야 된다고, 부직포.
경심 씨 속이야 상하든 말든 경복 씨 일고집을 누가 말리겠는가.
가지 마. 밥 먹고 가냐? 가지 마. 알아서 먹고. 응?
성일 씨 벌써 일복까지 챙겨 입고 나선다.
막내 아들 걱정에 따라 나선 경심 씨. 경복 씨 고집에 가족이 총 출동한 셈이 됐다.
자, 엄마 해가면 빡 땡땡 땡땡하고 딱 핀 찐 거 봐봐.
또, 또 찡겨?
음, 저 엄마 있는 까지 펴가봐.
어려서부터 도시에 나가 살았으니 농산일이 서툴 수밖에 없는 성일 씨.
같이 소금 내든지. 같이 소금 내셔야지.
아버지 요구대로 열심히는 하는데 어째 경복 씨 눈에는 안 차는 모양이다.
핀이 너무 많이 들어가더라. 핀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내가 아빠, 아빠 땡기면 달란다. 그럼, 그럼 풀면서 딱 평평히 땡겨, 땡기고 해봐봐.
이번엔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주문이다.
엄마가 땡겨봐.
성일 씨 땀까지 흘려가며 애써 보는데
이게?
아니,
역시 쉽지가 않다.
당신 있는데 겁나 높네, 논둑이. 음. 저 체험도 안 했는데.
경복 씨 말에 대꾸도 없는 경심 씨. 평소 같으면 제잘제잘 귀가 아플 정도로 시끄러웠을 텐데 입을 꾹 다물고 일만 하고 있는 것이 단단히 화가 난 모양. 아들이 고생하는 것이 경복 씨 역시 좋을 리 있겠냐마는 집에 올 때마다 이렇게 농산일을 시키는 데는 경복 씨 나름의 이유가 있다.
근데 혼자 하면 힘들잖아요. 그리고 우리들이 뭐 우리 때문에 살아요. 지들 때문에. 지들 때문에 이렇게 시골에서 고생하고 사는데. 얘들도 엄마 아빠가 얼마나 고생한 것도 알고, 이 농촌 일이 힘든 것도 알고.
힘들긴 해도 부모님 일하시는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.
하지만 쉬는 날 어렵게 내려온 아들한테